블랙박스는 잊어라. 찍으나 마나한 블랙박스는 바꿔라. 꿈의 블랙박스 유리 디지컴 x800. 고성능 CPU 장착으로 더 빠르게, 더 안정적인 작동. 200만 화소의 고해상도 HD 화질, 초당 30프레임으로 끊김없는 영상. 저조도 렌즈 장착으로 터널, 야간 주차장 등 갑작스러운 빛의 변화에도 선명하게. 전방만 찍는 블랙박스는 NO! 후방까지 전방과 동일한 HD 카메라. 전방 후방 dual 모니터. 전방 140도, 후방 140도 넓은 광각으로 사고 정황 파악이 정확하다. 2.8인치 16.9 wide 터치 LCD 화면으로 편리하게. 사고 화면 확인도 바로바로. 이것은 실제 상황. 영화에서 보던 첨단 기능이 눈앞에. 블랙박스 첨단 기능 번호 추적 알고리즘으로 정확하게 포착하라. 당신이 원하던 바로 그 블랙박스. 유리 디지컴 x800.